사랑해도 왜 이해할 수 없을까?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사랑하면 서로를 이해할 수 있어야 한다. 하지만 철학자 레비나스는 말합니다. 타인은 결코 완전히 이해될 수 없는 존재다. 남과 여가 서로 다른 뇌를 가졌듯 사람은 각자 다른 세계 속에서 살아갑니다. 같은 말을 듣고도 다르게 느끼고 같은 행동을 보고도 다른 의미를 붙입니다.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묻죠. 왜 내 마음을 몰라? 왜 나처럼 생각하지 않아? 사랑은 완벽한 이해가 아니라 이해할 수 없음까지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. 함께 살면 닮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두 세계가 천천히 조율되는 과정입니다. 사랑이 어려운 건 상대가 결국 또 하나의 우주이기 때문입니다. 그 사실을 알게 되는 순간 사랑은 집착이 아니라 존중의 연습이 됩니다.